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5월 7일 화요일 정규시장 앞두고 이슈 점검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미국 증시 우리 시장 어린이날 대체 휴일인 관계로 휴장이었는데 3일 연장 상승을 했습니다. 많이 올라왔고요. 반도체 중심, 기술주 중심의 강세 흐름, 상당히 분위기 좋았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장은 이의 여파를 그대로 이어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체적으로 금리에 대한 부분에 방점을 좀 많이 찍었고요. 연준 위원들의 좀 비둘기적인 발언들, 이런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인 이슈였습니다. 자, 이슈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몇 가지 있는데 2차전지 쪽하고 이제 반도체 자율주행 이런 쪽이 좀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사피온 텔레칩스의 차량용 반도체 IP 공급, 자율주행 시장 진출했다는 소식이고요. 자율주행 승부수 현대차가 모셔널을 품었다. 1조 3천억인가 주고 인수를 했다네요. 다시 한번 자율주행 관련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쪽하고요. 그리고 라닉스, 모트렉스, 스마트레이더시스템, 퓨런티어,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같이 보도록 하고요. 또 2차전지 호재가 나왔는데요. 중국산 흑연 쓴 전기차도 미국의 보조금 받는다라는 소식이네요. 자, K배터리 숨통 트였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중국산 흑연을 대체할 만한 지금 그 부분이 없기 때문에 마지못해서 요 부분은 인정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흑연 관련주라고 하면 이제 크리스탈신소재, 상보 이쪽이 되겠습니다. 다 2차전지 관련주들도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내년도 HBM 판매 단가는 5%에서 10% 상승한다. 전체 D램 매출의 30% 이상을 HBM이 차지할 것이다 라는 보고서가 나왔고요. 주문 폭주의 내년 물량도 동났다. K반도체 깜짝 실적 예고편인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주성 NG, 후성, 위드텍, 에이팩트, ALT, 삼성전기에는 유리기판 관련주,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중국 노동절에 일본 골든위크 최대 특수의 유통과 레저 매출석. 우리나라는 유통 쪽 같은 경우는 화장품 관련주 계속해서 주목이 되고 있다, 그죠? 화장품, 한국 화장품, 번느, 청담글로벌, 이츠한벌, 아이패밀리 SC, 한국콜마라든가 마녀공장, 셀리컨트 이런 것들.
자, 미국이 중국 조선업에 대해서 무역 제재를 추진한답니다. 한국, 일본은 어부지리 얻을 수 있다라는 소식에 HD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현대미포조선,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성광벤드, 현대힘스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브라질 덮친 80년 만에 대홍수, 수확 중단의 옥수수 가격 급등 지금 예고를 합니다. 대주산업, 한일사료, 미래생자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삼성 출격대기 갤럭시 링으로 헬스 데이터 사업 기반 닦는다. 자, 인터플렉스하고 드림텍, 센코, 이미지스 뭐 이런 센서류 보도록 하죠. 자, 한국타이어가요, 세계 2위 차량 열관리 업체인 한온시스템을 인수한답니다. 이게 한온시스템이 저번 주 금요일에 이제 막 갑자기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시간의 거래에서도 거의 상한가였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한온시스템 한국타이어에 인수가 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자, 한수원 루마니아 원전 인프라 설계 수주했답니다. 원전주 계속 봐야겠죠. 자, 레바논 헤즈볼라 이스라엘 기지에서 로켓 수십 발을 발사했다는 소식, 방산주도 같이 보고요. 한미약품 HK이노엔 136조 비만약 잡아라. 예, 비만약 관련주 몇 가지밖에 없습니다. 한미약품, HK이노엔, 대봉LS, 펩트론, 한국 BNC까지. 자, 구글의 해저 케이블 우리나라 전체의 2배다. 해외 콘텐츠 기업 케이블 투자 점차 늘린다는 소식에 우리나라 전선, 전력, 전압, 변압기 뭐 이런 쪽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출산율 0.6명, 쇼크, 정부 무지가 나온 인구절, 뭐 이렇게 절벽이라는 소식입니다. 자, 아가방컴퍼니, 꿈비, 비스타오스, 메디앙스, 027하고 모나리자까지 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가 오늘 이슈고요. 저출산 관련주하고요. 해저 케이블의 전선 전력 관련주, 비만약 관련주하고 방산주, 원전, 인프라 관련주, 그리고 인수합병 관련주하고요. 갤럭시 링 관련주, 곡물 관련주하고 조선 관련주, 조선 기자재까지 보도록 하고요. 화장품 관련주, 반도체 관련주, 2차전지, 자율주행 관련주 여기까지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